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한 주간도 무사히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주님 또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 또 생각나게 해주셔서 또 회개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또 여기 있는 친구들 또 발걸음 가운데 축복 더해 주셔서 또 아무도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지 않도록 주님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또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말씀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잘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자리 일어나서 박수 치면서 신나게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우리 일 절 한 번 더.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또 다음 찬양 고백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다스리는 예수님은 왕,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왕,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그리스도, 참 능력의 주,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구원자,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게요. 말씀으로 다스리는 예수님은 왕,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왕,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그리스도, 참 능력의 주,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구원자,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무릎 꿇고 앉아서 십계명 낭독하겠습니다. 자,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육. 살인하지 말라. 칠. 간음하지 말라. 팔. 도둑질하지 말라. 구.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우리 김다연 어린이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율인가요? 아, 미안.
하나님 먼저 귀한 주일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등부 모두의 예배 시간 오직 하나님만 향해서 집중하게 해 주시고 전도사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시기에 예배를 지켜주시고 이 땅을 위해 작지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초등부 학생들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우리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퍼져나갈 수 있도록 늘 도와주세요. 설교를 통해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귀한 말씀이 전해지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봉헌 드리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들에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이곳에 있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은 이 헌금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자 합니다. 어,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심겨짐으로 인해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풍성히 맺는 우리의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네, 모두 감기 조심하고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네, 신약성경 이백사십삼 쪽에 있습니다. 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고 네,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믿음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었어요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친구들 혹시 마르틴 루터라는 사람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어, 들어봤나요? 어, 이 루터는 어, 천사백팔십삼 년도에 독일에서 태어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루터는 그 당시에 어, 교회가 많이 부패해 있었는데 그 조-, 교회를 이제 새롭게 개혁하려고 일어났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루터 하면은 보통 종교개혁이라는 단어를 많이 떠올려요. 루터는 이제 종교개혁자 중에서 중요한 인물로 꼽히는데요. 이 루터의 종교개혁의 핵심은 이 질문이었어요. 사람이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진 거예요. 친구들 혹시 의롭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아나요? 어제 뭐 착하다, 또 뭐 이렇게 선하다, 완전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의롭다는 것은 완전함, 죄가 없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루터가 어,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의로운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내가 의로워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루터는 의로워지기 위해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정말 누구보다도 열심히 수도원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루터를 보면서 너는 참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도 했어요. 그런데 루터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 마음 안에서 어떤 그 갈증, 답답함이 계속 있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수도원 생활을 열심히 해도 오히려 내가 의로워지기는커녕 내 죄가 더욱더 분명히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루터에게 아주 커다란 변화가 찾아오는데요. 루터가 이제 성경을 이제 연구하고 있었어요. 성경을 공부하면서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이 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루터는 하나님을 더 이상 죄인에게 벌을 주시고 그런 무서운 분으로 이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죄인을 사랑하시고 살리시는 분으로 믿게 되었어요. 또한 사람은 자기 힘과 노력만으로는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 세상에 죄를 하나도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겠죠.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이 세상에 죄를 짓지 않은 의로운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해요. 반면에 어, 죄를 짓는 일에는 모두가 전문가처럼 아주 능숙하고 재빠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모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죄인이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은 마음이 무거워져요. 왜냐하면 나도 죄인이니까. 나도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은 마음이 무거워져요. 그런데 우리에게 아주 기쁘고 또 희망찬 그런 소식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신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사실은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인데 예수님이 대신해서 벌을 받으신 거예요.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대신 해결해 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더 놀라운 선물까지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우리 앞에 나와 있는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는 판단을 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 너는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말씀해 주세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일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불러주시니 정말 놀랍고 감사한 일이죠. 이 모든 것은 예수님 덕분에 일어났어요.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죄인으로 바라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 죄인이 맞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나를 볼 때 의롭다라고 봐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은 나의 예배를 받지 않으실 거야. 왜냐하면 내가 내 삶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이렇게 많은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의롭다고 하시겠어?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겠어? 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힘과 노력 때문이 아니라 은혜로 우리를 또 여러분들을 의인으로 봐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믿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가 무엇을 해서 나를 의롭다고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믿는 그 믿음 보시고 나를 의롭다 여겨주시는구나. 그리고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우리가 이것을 복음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정말 이 복음 믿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여겨주시는구나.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 사실을 굳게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 우리 한 가지 제목으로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할게요. 아, 하나님이 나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봐주신다. 하나님이 이토록 나를 사랑해 주신다. 이 사실을 우리가 정말 굳게 믿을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사실 저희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죄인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의인으로 봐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 거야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하나님 나를 의롭게 봐주셔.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감사가 넘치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그냥 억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그 확신 가운데, 나를 의롭게 여겨주신다는 그 확신 가운데 굳게 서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늘 기억하여 주시고 이 어렵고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주님을 굳게 믿음으로 서서 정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참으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죄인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음을 굳게 믿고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주눅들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믿고 확신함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지체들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또 바이러스로부터도 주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늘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광고.